다리가 아픈 듯 절뚝거리는 개. 이에 주인은 동물병원에 데려갔으나 고칠 방법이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개가 아픈 곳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영국에 사는 러셀은 반려견 빌리를 데리고 산책 중 갑자기 빌리가 절뚝거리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빌리는 자주 절뚝거리는 행동을 했고 때문에 걱정된 주인은 빌리를 동물병원에 데려갔죠. 그런데 엑스레이 촬영까지 받아봤으나 빌리에겐 어떤 이상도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계속 절뚝거리는 빌리. 그런데 얼마 후 주인의 아들은 그가 집에 없을 때 빌리가 멀쩡히 뛰어다니는 것을 봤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가 집에 돌아오자 다시 절뚝거리는 빌리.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사실 이건 주인을 따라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얼마 전 발목이 부러져 절뚝거리며 걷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 모습에 주인과 깊은 유대감이 있던 빌리도 주인을 따라 절뚝거리게 된 것이죠. 이러한 행동은 자동적 모방이라 부르며 주로 개나 침팬지, 까마귀에게서 나타나는데 깊은 유대감을 가진 상대를 보상 없이 무의식적으로 따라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반려견은 여러분의 어떤 행동을 따라하나요?